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피를 힘입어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아멘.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고백할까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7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7절 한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오늘은 슬기로운 신앙생활 다섯 번째 전도에 대한 이야기, 부제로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한 사람의 가치라고 제목해 보았습니다. 옛날 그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그 두 분의 목사님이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 두 분의 목사님이 대화를 하는데 좀 분위기가 좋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밝고 힘찬 분위기가 아니라 뭔가 실망스럽고 어려운 이야기들을 하는 분위기였단 말이죠. 근데 무슨 얘기였는가 하면 이쪽의 목사님하고 이쪽의 목사님 두 분이 얘기를 하는 건데, 이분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지난 3년, 무려 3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열심히 교회 목회를 했는데 정말 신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단 한 사람 얻는데 그쳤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3년 동안의 결과가 한 사람 예수 믿게 하는 것에 그쳤기 때문에 나는 정말 능력이 없는 목사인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맞은편에 앉아있는 또 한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에서 지난 한 주 동안 부흥회를 했어요. 부흥회는 막 찬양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은혜를 받아서 변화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이제 하는 집회인데, 그 일주일간의 뜨거운 집회를 했는데 예수님 잘 믿겠다고 결심한 사람이 단 한 사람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서로 우리는 참 능력이 없는 목회자인 것 같아, 이런 얘기하면서 실망스럽게 대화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서로 간에 있었던 목회 생활의 쓰라린 이야기들을 나누고 나서 결과가 어땠을까요? 세월이 지났어요. 그 각각의 한 영혼과 그 한 영혼, 그 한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여러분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은 첫 번째 3년 만에 한 사람 얻었다고 했던 그 한 사람은 누구였냐면 바로 아프리카 선교의 기초를 세운 로버트 마펫 선교사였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기초를 이분이 낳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 일주일간의 부흥회 끝에 한 사람 예수 믿게 되었다고 한 그 한 사람은 또 누구였을까요? 아프리카의 복음의 불을 붙인 바로 우리도 어쩌면 이름을 들어봤을 것 같아요. 리빙스턴 선교사였습니다. 이 두 사람이 그 각각의 얻었던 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목사님도 교회 학교 다니던 시절에 많은 친구들을 좀 전도해 보려고 애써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많은 친구들을 초청하고 많은 친구들을 전도해 오면 이런 선물을 준다. 그래서 정말 목숨 걸고 해가지고 저도 많은 사람 초청해서 그 선물을 받아본 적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어땠을까요? 언제는 친구를 초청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전도했는데도 한 명도 전도하지 못한 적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목사로서 지금 목회하고 있는 이 시점에도 많은 우리 청소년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싶지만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잘 안 돼요. 그러면 얼마나 실망스러울까요? 그러나 사랑하는 원통장로교회 청소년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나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한 사람을 인하여 그 한 사람이 여러분들일 수도 있고 그 한 사람이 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하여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시는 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의 부제처럼 한 사람의 가치가 매우 매우 소중한 것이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오늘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누가복음 15장 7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니라. 그 기쁨이 크다 이렇게 있어요. 99명, 99명의 의인보다 한 사람의 죄인이 돌아오는 것이 더 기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비유 중에 너무나 쉽고 너무나 많이 들은 이야기인데 이해가 잘 안 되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그거 뭐냐면 99마리의 양을 지키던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그 99마리의 양들을 다 버려둔 채로 한 마리의 양들을 쫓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99마리, 100마리쯤 있으면요, 굉장한 부자예요. 근데 이 99마리의, 99마리의 양들을 버려둔 상태에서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떠난다는 이야기가 결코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 집안에 있는데 어린아이 하나가 6살짜리 아이, 목사님의 아들도 이제 6살입니다만 5살, 6살 먹은 아이가 길가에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곳에 있는 아이들 다 버려두고라서 그 아이를 건져오고 그 아이를 구해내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 아니겠어요? 그리고 저희 애를 보면요, 그 주차장에서 차들이 막 다니는 데서 키가 차보다 낮아요. 그래서 안 보이잖아요, 시야에. 이 아이가 막 뛰어다닙니다. 그리고 큰 차들이 막 다니는 길가에 겁도 없이 막 뛰어나갑니다. 그 한 영혼, 한 아이가 얼마나 소중해요. 그 안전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 아이를 위해서 뛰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도 어떤 마음이시냐 하면 99명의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온 의인, 99명의 의인들보다도 한 사람의 죄인으로 버려졌던 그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얻은 한 영혼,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으로 기뻐하면서 끝날까요? 아니죠. 그 돌아온 한 영혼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영혼, 이 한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하세요. 귀하게 사용하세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 앞으로 나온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 모두 한 영혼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기뻐하시고 또 정말 귀하게 사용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마 잘 아는 이야기일 거예요. 그 아주 유명한 강사 한 명이 사람들이 많이 모인 세미나에서 강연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주머니에서 100만 원짜리 수표를 꺼내는 거예요. 100만 원짜리 수표를 다 꺼내서 보여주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다 알죠. 100만 원짜리잖아요. 근데 이 100만 원짜리 수표 여러분 갖고 싶으십니까? 뭐라고 할까요? 네, 갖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이 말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수표 여러분 중에 한 사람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부터 제가 하는 행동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이 100만 원짜리에다가 어떤 일을 하냐면 100만 원짜리 막 구겨요.
그래서 탁 바닥에 버리고. 여러분, 그래도 이 수표를 가지고 싶으십니까? 네, 갖고 싶습니다. 그러면 또 이 수표를 어떻게 해요? 발로 막 밟아요. 또 막 침도 뱉어요. 막 더럽게 합니다. 막 여기저 굴려요. 여러분, 그래도 갖고 싶으십니까? 네, 갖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변함없이 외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100만 원짜리 수표가 구겨졌던, 침이 묻었건 더럽혀졌던 간에 그 100만 원을 은행에 가져가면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100만 원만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도 이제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그 100만 원짜리 수표처럼 구겨지기도 하고 밟히기도 하고 더럽혀지기도 하고 버려지기도 하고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99의 의인보다도 더 귀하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한 사람의 영혼, 귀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세상이 비교할 수 없고 세상과 바꿀 수 없는 가치 있는 한 사람이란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그 한 영혼이 된 것처럼 이제 다른 한 사람도 나처럼 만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그 일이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는 너무 소중한 거예요. 왜요? 저는 교회를 6살 때쯤에 다녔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나를 초청해서 교회에 갔지 나 스스로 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기억이 안 나요. 누가 나를 초청해 줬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렇지만 나를 교회로 초청해 준 그 사람으로 인해서 오늘날 목사까지 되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불러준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불러주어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한 사람, 하나님 앞에 참다운 가치 있는, 인정받는, 사랑받는, 쓰임받는 한 사람으로 그 사람을 불러낼 수 있는 것, 불러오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우리는 이제 슬기로운 신앙생활, 하나님 안에 사는 신앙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눴어요. 첫 번째는 뭐였죠? 예배를 사랑하는 사람. 두 번째는요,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세 번째는 뭐예요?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찬양과 기도를 기뻐하는 사람. 오늘 다섯 번째 뭐죠? 전도하는 사람. 99마리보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서 떠나는 목자의 마음처럼 한 사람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한 사람의 죄인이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처럼 또한 다른 한 사람을 불러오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가치 있는 한 사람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 친구 누구누구, 친구 누구누구, 우리 믿지 않는 우리 엄마, 믿지 않는 우리 아빠, 믿지 않는 우리 할머니, 그리고 우리 옆집에 있는 누구, 그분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나처럼 가치 있는 한 사람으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초청할 수 있도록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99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떠나는 목자의 심정처럼 우리들을 여전히 살피시고 우리를 여전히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한 사람으로 쓰임받기까지 이곳에 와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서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것처럼 슬기로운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고 잘 자라가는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아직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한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과 같은 그들을 하나님 불러 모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기쁨의 선물을 올려드리고 영광 올려드리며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참으로 힘들고 긴 말씀을 참으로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는 드라이브 스루가 있었습니다. 피자 한 판을 들고 여러분을 만나러 갔었는데 모두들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만나주어서 참으로 좋았습니다. 그러한 좋은 시간을 또 우리가 만들어서 드라이브 스루로 여러분 찾아갈 수 있도록 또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5월 달 이제 여러분 개학하는 일정들에 맞춰서 예배가 정상화될 예정입니다. 정상화되는 일정들은 다음 주 정도에는 우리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나라의 현실과 오늘 우리의 현실들이 더욱더 좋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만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것입니다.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길고 긴 시간이라 할 수 있고 때로는 짧은 시간이라 할 수 있지만 이 시간을 영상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드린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한 모두 아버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받아서 나처럼 다른 한 사람을 불러 모으는 하나님의 새로운 사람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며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한 사람, 하나님께 가치 있는 것으로 인정받는 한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전도하는 한 사람이 되어 이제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떠나는 목자와 같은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한 사람을 이끌어내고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과 또 이들을 지도하는 교사들과 또 이들을 보호하는 가정 위에 우리 청소년들의 학업과 인생의 진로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